자, 오색꽃 농장에서 어, 농업회사 법인 신성농산에서 올해 햇대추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확한 거를 대추 선별기에 넣고 선별하는 영상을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해서 자기 사이즈별로 옮겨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 큰 것들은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네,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죠. 어, 대추가 가장 중 사이즈가 많이 어, 밀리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많이 선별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 올해는 목이버섯 배지를 갈아서 넣었기 때문에 어, 사이즈가 작은 것보다는 그래도 중간 사이즈 이상의 사이즈들이 지금 많이 선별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